안녕하세요. 천재아시안 AKA RAMA입니다. 오늘은 울트라맨 긴가 그리고 울트라맨 빅토리 소프비 혼 시리즈를 리뷰하는 그런 아주 유익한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울트라맨 긴가, 울트라맨 빅토리, 예, 소프비의 혼. 과연 이 제품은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 1983년도부터 만들어진 울트라맨 소프비는 기본적으로 크기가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요 정도 크기죠. 그러나 원자재가 폭등, 그리고 여러가지 요인 때문에 소프비의 가격을 올리는 게 부담스러워진 반다이는 울트라맨 소프비의 크기를 줄여버렸습니다. 이렇게 울트라 괴수 시리즈와 함께 가지고 놀던 소프비가 어느 순간 이렇게 작아집니다. 2013년 울트라맨 긴가 때부터 말이죠. 그리고 괴수 역시도 작아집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요 뒷면을 색칠하지 않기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원가의 절감이죠. 800엔대였던 소프비는 500엔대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것들을 울트라 히어로 500 시리즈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울트라 히어로 소프비 시리즈 사이즈로 꾸준히 모아왔고 대부분의 라인업을 소장한 사람들은 작은 소프비에 불만이 많았죠. 반다이의 기술력으로 극중에 나오는 디테일과 가장 유사한 형태로 발전시켜왔습니다. 2000년대에 이르자 거의 뭐 완벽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 울트라맨 소프비 중에서 마치 튀어나온 듯한 울트라맨 소프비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하게 됐죠. 작은 소프비도 나쁘지 않죠. 그러나 요 팔에 접힌 듯한 완벽한 디테일, 등까지 도색된 완벽한 도색 상태, 이것들을 더 이상 볼 수 없는 것인가? 뉴 제네레이션 울트라맨 팬들도 옛날 사이즈 소프비로 지금의 히어로를 소장하고 싶다, 그런 열망이 마음속에서 용솟음치기 시작합니다. 돌려줘 우리의 울트라 소프비! 빅 소프비라는 것도 판매되기 시작하는데 이 빅 소프비는 의외로 인기가 없습니다. 얘도 뒤는 색칠되어 있지 않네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 아니었다! 그래서 돌아왔습니다. 소프비 혼의 형태로 말이죠. 왜 800엔에 팔던 소프비가 3000엔이 되었느냐? 상술아니야. 하지만 대량 양산형이 아니라 소프비 혼 시리즈로 그닥 많이 찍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디테일적인 면들을 추가했겠죠. 과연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울트라맨 X와 울트라맨 오브, 울트라맨 지드 등도 이 시리즈로 연속해서 나와서 저의 collecting 인생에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케이스는 굉장히 단촐하네요. 먼저 울트라맨 긴가입니다. 울트라맨 긴가.
이 부드러운 재질, 팔도 움직이지 않고 허리도 스윙이 안 되는 완벽한 정자세의 녀석입니다. 예, 500 시리즈 전에 울트라 히어로 시리즈와 정확히 호환이 되고요. 자, 현재 판매되고 있는 울트라 소프비 500 시리즈와 비교한다면 그 가슴과 머리 부분의 발광 파츠, 저 파란 부분은 전부 클리어 파츠로 조형되어 있습니다. 야, 아름답다. 도색 퀄리티는 그렇게 좋지 않네요. 그저 요즘 같은 시대에 뒷면을 다 칠해줬다는 그런 부분에 큰 의의를 갖지 않는가 라고 생각합니다. 3,000엔 정도면 비싸죠. 옛날에 800엔에 팔던 걸 3,000엔에 팔다니. 정말 성인을 위한 저 같은 컬렉터들, 우리 어린 시절의 추억을 되새기고 이전의 모든 것들을 계속 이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역시 500 시리즈보단 이걸 모아야 돼요. 이 상품의 대상 연령대는 15살 이상이라고. 위험해서 15살 이상이 아니라 가격의 압박이 3,000엔이기 때문에. 울트라맨 빅토리. 네, 울트라맨 빅토리는 이름처럼 V, 승리, V자 상징이 많이 들어갔어요. 역시 도색은 그렇게 좋지 않고 클리어 파츠, 여기 다리 부분에 V, 가슴 부분에 V, 머리 부분에 V, 이거 아주 찰지게 들어갔네요. 격이 다르죠. 아, 뭐 당연하죠. 가격이 6배인데. 아, 물론 정가는 3,000엔이지만 사실 여러분들 이게 잘 안 팔렸나봐요. 2,000엔 정도면 구할 수 있습니다. 등짝이야 말할 필요도 없고, 요 V자 부분 여기 도색이 엉망이네요. 뭐 그러려니 하죠. 넘어가죠. 반다이. 발바닥에 각인을 해줬으면 <laughs> 좋았을 거란 생각을 했는데. 아니 근데 이 클리어 파츠로 할 거면 눈도 좀 어떻게 해보지. 아, 눈이 아쉽네. 눈 도색은 그냥. 예, 울트라맨 긴가와 빅토리였습니다. 울트라맨 긴가 빅토리 소프비 혼 시리즈 리뷰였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플리즈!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미래에서 만나요.
Bits by
어느샌가 가사 쓰는 게 형벌처럼 느껴져. 창작을 하면 할수록 하게 돼 자체 검열. 이 verse도 혀 끝에서 출발했지. 레코딩 되고 심어지고 있는 말.